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드디어 왔어요. 제가 지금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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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이걸 했었는데, 예고를 했었는데, 보시다시피 아룸 원 미니가 왔습니다. 드디어. 보, 보낸 곳은 킹앤큐브고요. 맞죠? 그래, 이, 그래, 그러면 일단 뜯겠습니다. 언박싱, 오늘 지금 언박싱만, 언박싱만 하겠습니다. 오늘 직접 보여드릴 겁니다. 영상 근데 찍는 거예요. 음, 이게 이렇게 되나? 음, 이 정도 좀 되겠지. 네, 됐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큐브가 왔네요. 박스는 지워놓고요. 아이고, 완전 과대포장이 되어있네. 이 큐브 하나 얼마나 한다고. 네, 내가 제일 좋아하는 뽁뽁이 이겁니다. 박스는 뭐 대강 이렇게 돼 있고요. 한번 그러면 뜯어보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하나? 안 되네. 그러면 어, 됐다. 네, 이렇게 돼 있고요. 색깔은 블랙으로 샀어요. 이건 뭐 저기다 놓고. 근데 이렇게 돼 있네요. 오, 엄청 작네요, 이게. 큐브가. 큐브가 왜 이렇게 차이가 나죠, 활용하고. 어떻게 됐지? 아, 이게 왜 이리. 됐다. 힘으로 뜯었어요. 역시 이 힘은 대단해. 됐습니다. 오! 완전 다른 느낌이에요. 아우롱, 아니, 화롱하고 비교를 해보면 그 차이가 정말 엄청나네요. 이날치 해보고 바로 이날치 한번 해봐야겠어요. 바로. 코컷은 야, 진짜 코코 잘 된다. 네, 그럼 다음에는 다음 일단 언박싱을 찍었으니까 다음 영상에선 이거 화륜큐브와 비교를 해보기도 하고 하겠, 그렇게 하겠습니다. 화륜큐브 비교도, 비교도 해보고 어 리뷰도 올리고 서빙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